요거는 이 제품은 알리산 시트 커버예요. 화이트 시트 커버. 기존 검정 시트에다가 덮어서 씌우는 방식인데 저는 이 제품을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. 기존 가죽에다 덮어 씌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더 두꺼워지고 움직이면서 뿌지직 뿌지직 좀 소리가 좀 많이 나거든요. 그리고 관리를 못하면 요렇게 돼요. 이렇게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. 이게 닦기도 힘들고 굉장히 지저분해서 이거는 시트 엉덩이 쪽이거든요. 이렇게 되면 되게 지저분하거든요. 청바지 이염도 되게 잘 되고 화이트 시트는 관리를 되게 잘 해주셔야 돼요. 저 예쁘긴 한데 관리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는 추천을 잘 안 드려요. 이왕 할 거다 그러면 좀 좋은 업체 가서 어, 시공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 화이트 시트가 옵션가가 백이십 얼마? 백삼십만 원 정도 하죠. 그 정도면은 시트 전문점 가서 하셔도 제품이 괜찮습니다.